자, 오늘 친구는 리치입니다. 리치. 치마를 입었지만 남자야, 남자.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. 자, 우리 리치가 할 수 있는 건 앉아, 손, 엎드려, 하이파이브, 종, 빵, 코, V, 지서? 네, 지서까지 있습니다. 자, 전달드리고, 자, 첫 번째 거부터 앉아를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아. 늘 앉아있어, 애들이.
손.
아, 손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.
저만
좀 뒤로 가봐. <laughs>
엎드려. 엎드려. 어디가?
자, 실패. 엎드려. 한 번 더, 한 번 더.
리치야. 리치 일로 와. 아이고. <laughs> 리치. 앉아.
안전했어.
리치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리치 엎드려.
<laughs>
엎드려. 엎드려. 리치 엎드려. 알았어.
엎드려 패스. 그 다음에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와, 하이파이브 다 했어.
하이파이브. 알았어, 알았어.
아. <laughs> 자, 그 다음 뭐야?
총.
종, 리치 종.
리치. 리치야. 요원이 여기. 총. 총.
자. 눌러.
총 줄라 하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눌러, 내려, 내려, 걷다 내려.
총. 리치 총.
아, 실패. 실패, 실패, 실패. 빵, 빵, 빵.
다음에 빵!
뭐야? <laughs>
피한다 했어요. 죽지 않고 피한다 했어요.
아, 피해냈어.
리치는 죽지 않아요. 빵! 빵!
빈센조야?
응, 리치는 죽지 않고 피한다 했어.
그래? 된 거야? 일로 와봐, 리치야, 이제. 일로 와봐, 일로. 일로 와봐.
리치 일로 와봐.
자, 그 다음에 코?
코!
코? 코?
코! <laughs> 성격대.
뭐야, 한 거야?
코!
코, 한 거야? 아, 한 거 맞아?
<laughs> 네, 찍는 거야.
자, 다시 보자. 옆에서 보자.
리치 코!
코. 아니, 아닌 거, 안 한 거 같은데.
코!
아, 그래, 그래. 코는 눈보다 빠르다.
브이!
잠깐만.
<laughs> 브이! <laughs> 귀여워.
너무 빠른데?
치고 빠지게. 브이!
아, 어쨌든 한 거야, 한 거야.
<laughs> 잠깐만.
지서.
짖어! 어?
엎드려 하라는데? 빵!
짖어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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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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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짖어야 돼.
짖어! 짖어! 어. 짖어! 이거야? 왜 이렇게 작게 짖는다? 짖어! 응.
아, 해요. 이건 아니잖아, 이거는.
어, 괜찮네. 짖어! 리치 짖어!
그래, 그 좀만 더, 좀만 더, 좀.
짖어!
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아니야, 주세요, 이따가.
<laughs>
짖어! 원래 리치 약간 작게 짖나.
이렇게 해야지, 뭐. <laughs> 자,
주세요! 이것도 있다, 이렇게.
뭐 주세요? 해봐, 해봐, 해봐.
주세요? 주세요, 맞니? 주세요? <laughs> 같이 해달라 하셨어요.
<laughs>
주세요! 주세요! 리치야! 주세요!
지금 여기서 못한 게 엎드려. 엎드려 한 게 못했네? 엎드려. 종 2개.
응.
아. <laughs> 이걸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<laughs> 리치 손. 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 리치 종.
자. 아니, 이거는 아니잖아.
리치 손.
이거 어거진데, 이거는?
<laughs>
그래. 종까지 한 걸로.
엎드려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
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리치 엎드려.
좀만 더.
옳지. 다 했다.
다 했네, 다 했네, 다 했어, 했어, 했어. 저기 다 했네, 다 했어.
하이파이브. 와, 잘했어요.